안녕하세요. 삼 분 안양의 이연주입니다. 여러분, 주야로 다들 아시죠? 이 안양시에서 시범 운행하고 있는 자율주행 버스인데요. 이 자율주행, 과거에는 정말 상상 속에서만 가능했던 일인데 이제는 전 세계가 스마트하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시대 흐름에 앞서가는 안양시도 미래지향적으로 변화해가고 있는데요. 스마트 도시로 나아가는 안양시의 모습을 삼 분 안양에서 만나보겠습니다. 안양시 스마트도시통합센터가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스마트도시통합센터는 미래 첨단 기술을 경험하는 체험형 전시 공간인데요. 이 관람객들을 맞이하는 웰컴존부터 자율주행, 스마트 도로, 디오라마, 방범 씨씨티비, 브이알, 엑스알 등 다양한 체험 공간으로 조성됐습니다. 웰컴존을 지나면 자율주행 체험존이 나오는데요. 이곳에서는 자율주행 시뮬레이터를 타고 직접 자율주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씨씨티비 모니터링 데이터에 따라 경로가 변경되고 연출된 돌발 상황으로 시뮬레이터의 몰입도를 극대화했습니다. 다음 스마트 도로 체험존에서는 국내 최초로 아이티에스 도시상을 수상한 안양시의 지능형 교통체계 시스템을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디오라마 체험존은 안양시 일부를 모형물로 만들어 놓은 곳인데요. 스마트 도시통합센터가 하는 일들, 특히 시민 안전을 위한 시스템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범 씨씨티비 체험존에서는 관람객이 직접 씨씨티비를 제어해 볼 수가 있는데요. 곳곳에 설치된 씨씨티비로 안전한 도시 환경이 조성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브이알, 엑스알 체험존인데요. 스마트 안전도시 안양을 가상현실로 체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안양시에서 어떤 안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지 알 수 있고 재미까지 더해지니 관람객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겠죠? 스마트 도시통합센터는 모든 시민들에게 무료로 개방됩니다. 방문하셔서 스마트한 안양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따뜻한 봄 기운에 등산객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교차가 크고 건조한 봄철에는 산불 위험도 높아지는데요. 안양시는 등산객들이 많이 찾는 내비산 입구 일원에서 산불 예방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산불의 위험성을 알리는 사진을 전시하고 등산객들에게 홍보물을 배부하며 안전한 산행을 당부했습니다. 주요 등산로 입구와 능선부에 산불 진화 장비 보관함을 비치하고 산불 취약 지역에는 음성 방송기기를 설치해 홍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산불을 막기 위해서는 시민 참여도 중요한데요. 등산 시에는 화기물질을 소지하지 않고 입산 금지 구역 출입은 자제해야 합니다. 작은 불씨도 대형 산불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고 산불 예방, 산림보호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양시는 시민들에게 고품질 수돗물을 공급하기 위해 정수장 고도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업이 마무리되는 이천이십팔 년에는 시민들이 품질 높은 수돗물을 안정적으로 공급받게 되는데요. 수돗물 고품질 시대가 열리고 시민의 삶의 질이 한층 높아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주에 새로운 안양 소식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